인테리어 어디서 하지?
필립 인테리어.
저희 처음에 인사할 때 보셨나요?
아니.
필, 필하.
<laughs> 아, 여러분, 필하. <laughs> 안녕하세요. 저 필립 인테리어의 강동일 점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소개시켜 드릴 현장이 기장 오시리아 쪽에 있는 스위첸마티에라고 하는 생활형 숙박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구조가 조금 특이한데 여기가 평수가 표시가 되어 있는 평수는 오십 평대라고 이제 알려져 있는데, 실제로는 오피스텔이랑 호텔의 이제 복합 주거 형태다 보니까 스물다섯 평 정도가 이제 실평수로 이제 측정이 되더라고요. 제가 듣기로는 실거주 목적으로 사용하실 게 아니라 지인분들이나 가족분들 행사가 있거나 뭐 이벤트가 있을 때 약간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하는 이제 세컨하우스 개념으로 생활을 하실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마 여기는 아마 그런 경우가 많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도 보통은 여기가 세컨하우스로 쓰기가 딱 적합한 구조지 메인으로 쓰기에는 좀 평수가 좀 작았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요 현장을 그렇게 진행했었던 모습들을 제가 좀 잠시 사진을 좀 통해서 봤을 때도 공사를 함으로써 변화된 모습이 크게 막 와닿지는 않았습니다. 그만큼 공사할 범위도 조금 적으셨던 것 같고, 뭐 세컨 하우스다 보니까 아무래도 크게 막 투자하는 개념은 아니겠죠. 아마 전체적인 톤만 조금 변경을 주시지 않았나 그렇게 좀 추측을 해봅니다. 이제 전체적인 톤이 약간 변경된 부분이 벽지, 기존에 깔려있던 바닥을 철거하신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새로 이제 다시 타일 바닥을 다시 시공을 한 걸로 보입니다. 비용적으로는 크게 투자를 하시지 않은 부분인 것 같긴 하고, 대신에 이제 톤만 이제 취향에 맞게끔 가져가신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눈에 띄게 변화된 부분이 한 군데가 보이더라고요. 주방 구조. 기존에는 이제 복도가 일자로 이렇게 길게 쭉 연결되는 형태에서 이 복도 벽을 하나 두고 이쪽에 이제 싱크대랑 이제 주방이 기역자 형태로 있었다면, 지금은 없던 아일랜드가 하나가 더 시공이 되셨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막혀있던 벽을 철거를 하시고 그게 있던 냉장고라든지 이런 거 이제 따로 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주방을 조금 더 오픈 주방 형태로 디자인을 변경하신 게 제일 크게 이제 좀 보이는 부분이었고, 그 외쪽으로는 크게 변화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여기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사진만 봐도 아실 겁니다. 저런 식으로도 이제 구조가 변경이 되는구나 라고 한번 참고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주방 구조가 그렇게 길게 빠지는 구조 타입은 아닙니다. 그리고 주방이랑 거실이 거의 인접해 있다 보니까 확장도 안 되는 외부 테라스 구조고, 식탁을 놓는 자리가 되게 애매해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일부러 이제 벽을 철거를 하신 게 아닌가 좀 추측이 되기도 하고요. 벽을 철거하면서 이제 주방으로 들어가는 동선을 확보를 하고, 그 앞으로 이제 아일랜드를 배치를 하면서 이제 아일랜드를 이제 메인 식탁 겸 조리대 겸 같이 쓰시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드는 부분도 있었습니다. 아마 그렇게 활용하시면 활용도도 굉장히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시리아 여기 스위첸마티에는 층고가 조금 높아 보였습니다. 실제로 제가 여쭤보니까 대략 한 이천오백? 제가 일반 아파트가 한 이천삼백에서 진짜 높아도 뭐 이천사백까지도 잘 안 올라가는데, 그 등박스 안으로는 더 확보가 되니까 아마 이천육백 정도까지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요런 집 같은 경우가 제 경험으로 한번 말씀드리는 건데, 현관 센서 등을 요새 많이 시공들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요새 이제 현관 센서 종류가 여러 가지가 타입이 생겼는데, 한 가지가 이제 천장 안으로 아예 숨겨 버려 가지고 그렇게 좀 작동되는 이제 히든 센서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근데 제 경험상 약간 층고가 이천오백 정도 되는 현장에서는 잘 먹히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 현장을 제가 사진을 보니까 그 현관 쪽에 센서가 잘 안 보였어요. 아마 그게 센서 스위치도 따로 없는 걸로 봐서는 센서로 작동하는 센서 등이 아닐까 싶은데, 근데 센서가 없는 걸로 봐서는 아마 히든 센서를 사용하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층고가 높은데 그게 작동이 잘 되는지 한번 유무도 테스트를 해 보셔야 될 것 같고, 그게 혹시나 작동이 잘 안 되시면 외관 쪽으로는 조금 거슬려 보일 수는 있지만 그 노출형 센서를 하시는 게 오히려 사용하시기에는 더 불편하심이 없으실 겁니다. 그런 부분 말고는 뭐 특별한 팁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주방 쪽에 이제 벽을 오픈하고 동선 확보하고, 이제 그 아일랜드 위치에는 꼭 아일랜드가 아니더라도 뭐 대형 식탁을 좀 배치를 하셔도 충분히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만큼 이제 거실을 이제 최대한으로 확보하기 위한 동선이니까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줄평. 디자이너 분이 뭐 크게 신경을 많이 들일 만큼 디자인적으로 뭐 특출난 디자인이 들어간 부분은 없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전체적인 톤을 뭐 고객님이 선택을 하셨을 수도 있을 거고, 요 디자이너 분이 직접 제안을 드렸을 수도 있을 겁니다. 지금 요새 트렌드라고 하기도 그렇고 이제 거의 베이스로 자리 잡은 톤이죠. 뭐 무난하고 색깔도 그렇게 튀지 않고, 그리고 뭐 시간이 오래 지나도 깔끔하게 보일 수 있는 집일 것 같다. 이런 부분에서 자재 선택하시는 센스에 대해서 따봉, 원 따봉. 오늘은 기장 오시리아 쪽에 있는 스위첸 마티에라는 현장에 대해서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그 외에도 이제 뭐 여러 가지 분석할 현장들이 또 많을 것 같아서 다음에도 좋은 현장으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필립 인테리어 강동일 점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laughs> 딸랑딸랑.
필립 인테리어.